안녕하세요. 저는 정말 정말 평범한 여자예요. 정말 정말 평범하게 자랐고 그렇게 살다가 평범한 남자와 스물여덟 살에 결혼했어요. 사실은 처음 인사드리러 가서 갖가지 결혼 과정 그리고 결혼한 지금도 적응이 안 된 제 시부모님에 대해 말하고 싶어서요. 시부모님은 삼 년 전에 복권 당첨되신 벼락부자세요. 일 끝내고 소주 한 병 사시면서 안 사시던 복권 잔돈만큼 달라 하셔서 가져오셨다는데 그게 당첨되셨대요. 로또는 아니고 연금 복권 연달아 일 등 두 장 당첨되셨지요. 평범하진 않으시죠. 두 분은 배움도 짧으신데다가 그동안 두 분이 미장일 하시고 도배일 하셨대요. 복권 되신 이후로 일 안 하시고요. 다달이 돈이 나오건 말건 예전 집에서 조금 큰 집으로 이사간 것 말고는 그대로 검소하게 산대요. 남자친구가 이 말 해주기까지 짐작도 못했어요. 남자친구 형색도 평범 그 자체라서 제가 적응이 안 된 것은 이 얘기는 아니에요. 친구들에게 이런 얘기하면 재밌다고 웃어요. 그런데 저번에 우리 집에서 시어머니 마주친 친구는 이제야 이해가 간다고 하네요. 남 일이다 생각하면 웃긴데 내 일이다 내가 당하면 헉소리 나는 우리 시부모 이야기 들어보세요. 제 남편은 아주 가끔 말을 함부로 하긴 하지만 저도 화나면 그러는 편이라 별로 흠은 안 돼요. 이런 것을 트집 잡을 만큼 못된 년 아닙니다. 아주 친한 친구 오랜만에 만나면 반갑다 이년아, 얼굴 잊어버릴 뻔했다. 이 정도 가벼운 욕은 해요. 그런데 제가 시부모님 뭐라 하는 게요. 저 처음 시아버지 되시는 분 만났을 때 저 커서 좋겠다는 말 들었어요. 처음 만나는 자리 잠깐 집에 놓고 간 서류 찾아 회사에 갖다 준다고 저녁 데이트하다 잠깐 남자친구 집에 들렸을 때요. 남자친구가 서류 찾아가지고 나오는데 아파트 입구까지 누가 따라 나왔고 남자친구가 조수석 문을 열더니 인사해 아버지셔 해서 제가 벗어서 무릎 덮고 있던 외투 내려놓고 바로 내려서 인사 올렸거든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정신이 없이 안녕하세요 인사 올리고는 쩔쩔매고 있는데 저를 보시고는 놀랬나 보네. 갑작스럽기도 하겠지. 아래에 이 녀석 여자친구가 있다길래 한번 내려와 봤어. 참 하구만 하시면서 저를 위아래로 조심스럽게 뜯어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젖이 커서 좋구만 이러시는데 저 처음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속으로 어? 했는데 들렸나? 제 동그랗게 치켰던 눈을 보시고 웃으시면서 여자는 젖이 커야 나중에 애젖이 쭉쭉 나오는 법이지. 비실비실 요즘 처자들 비쩍 골았는데 우리 새아가는 보동하고 살집이 풍만한 것이 아주 좋아.
그러더니 지갑에서 오만 원짜리 두 장을 꺼내서 제 손에 쥐어주시고는 맛난 거 사 먹으라고, 저 혼자만 사 먹으라고 그러고 올라가셨어요. 폭풍 같은 시아버지와의 충격적인 첫 만남. 난생 처음 들은 대놓고 저 커서 좋다는 정신 혼미한 성희롱성 발언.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이 가슴 큰 걸로 애들한테 따돌림 당하고 뒷얘기 들은 적이 있어서 누가 제 가슴 크다 어쩐다 얘기하면 저도 모르게 움츠러들어요. 학창시절 저 좋다는 남자애, 실은 제 가슴 때문에 그거 한번 만져보려고 그런 거라며 제게 고백한 남자애, 좋아하던 여자애가 소문내고 왕따 주동했거든요. 아무 생각 없는 아이들도 이왕이면 가슴 큰 게 좋지 하는 남자애들 때문에 그쪽 편들면서 저 따돌렸고요. 옷도 될 수 있는 대로 가슴 부각 안 되게 입고요. 그런데 남자친구 아버지가 대뜸 저렇게 말씀을 하시니 트라우마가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남자친구, 제 가슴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지만 실은 가슴 때문에 나 만나나 하는 생각도 불쑥 들더라고요. 하지만 세상 다정한 시골 친할아버지처럼 자기 아들은 빼고 너 혼자 다 가지라며 제 손에 꼭 쥐어준 지폐 두 장. 모두 한 분이 이, 삼 분 만에 하신 행동이랍니다. 이게 뭔가 싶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제가 충격받아서 말이 없으니 눈치를 보다가 엄마 아빠가 좀 막말하시는 경향이 있어. 나쁜 마음으로 그러시는 건 아니야. 하는데 머리가 복잡스럽더라고요. 딱히 저를 여자로 보시거나 한 것 같진 않아요. 며느리 될 아이, 그리고 내 손주 낳을 아이구나 하는 생각으로 보시며 하신 말씀 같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충격적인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초면에 하셔서 너무 놀라 이건 뭘까 싶으면서도 무식한 노인네들 젊은 사람들과 잘 안 맞아 의사소통 안 된다는데 이 문제를 얼마나 속썩을까 걱정되더라고요. 남자친구에게도 이런 류의 말은 들은 적이 없어가지고 짐작도 못해서 평소에도 그러셔? 물었더니 아버지는 뭐 거의 어지간히 아줌마 버금가는 수다쟁이신데 부모님 말씀하시는 거 듣고 있자면 동네 미용실 아줌마들 모여 노닥거리는 것 같다고 해요. 남자친구 엄마도 아버지랑 얘기하는 게 세상 재밌다고 밖에 안 나가신다고 절대로 나쁜 마음으로 하신 말씀 아니라고 기분 풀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싫었다면 제게 오만 원 두 장 쥐어주진 않았겠죠. 지갑 여실 때 보니 지갑에 들어있던 오만 원짜리 있는 거 다 제게 주신 거였어요. 상견례 날 우리 엄마와 아빠 나름 장녀인 제 첫 결혼이라 긴장 많이 하셨는데요. 시어머님과 시아버지는 종알종알 어찌나 말씀을 하시던지 아빠가 뭐 드실라 치면 질문을 하셔서 젓가락을 내려놓고 엄마가 국물 좀 더 먹으려 하면 말 거셔서 도로 내려놓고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셨어요.
아이고, 두 분 사부인과 사돈어른을 뵈니깐 희선이가 이렇게 참한 것이 이해가 가네요. 딸만 둘이시랬죠? 저희는 아들만 둘이라 박 터져요. 저 새끼들 포경할 때 안 한다고 동네 방네 도망다니는 거 의사 선생님이 돌 묶어서 하면 싸게 해준대서 두 놈을 끌고 가려니 죽는 줄 알았어요. 우리 영식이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포경 다 마쳤습니다. 사부인 걱정 마세요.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폭탄을 훅 터뜨리는데 엄마가 드시던 잡채를 끊지도 뱉어내지도 못하고 어쩔 줄 모르시다 앞접시 밑에 받치고 처리하시더라고요. 저도 모르는 영식씨 포경한 나이를 상견례 날 우리 엄마 아빠 계신 자리에서 알게 된 저는 부끄러워서 어지러웠고 같이 간 여동생은 물론이고 영식씨도 그리고 엄마 아빠도 얼굴이 다 시뻘개져 있는데 우리 영식이 포경할 때 봤지만은 채 자라지도 않은 그것이 저기 무릎까지 늘어진 거며 우리 손주 걱정은 없을 겁니다. 희선이 저 좀 봐요. 여자는 저렇게 저퉁이 불룩하고 출렁해야 해요. 내가 젖이 없어 봐서 영식이 태어나서 젖이 당최 안 나와서 애 좀 먹었어요. 영식이 아빠가 저기 마장동 가서 돼지젖 큰 걸로 서너 개 사가지고 그거 고아 먹고 젖 먹였어요. 뭔 고생이에요 그게. 이게 복이에요. 희선이 가슴 수술한 거 아니죠? 딱 보니 자연산인데. 수술한 젖은 티나죠? 내가 그런 거 보는 거 선수예요. 영식이 아버지가 며느리 될 아이 애 낳아 젖 물리면 아이 통통하니 바로 사료를 참젖이라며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내 오늘 희선이 보면 확인 좀 해봐야지 보니 참젖 맞아요. 맞아. 아유 우리 복덩이. 칭찬인가 성희롱인가 나는 누구인가. 학창시절 제 트라우마 가슴 이야기가 또 나와서 저도 모르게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순간적으로 귀에서 멍하게 기계소리 들렸고요. 남자친구가 엄마! 정색하며 부르자 아차차차 하시곤 아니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 실언을 했나봐요. 죄송합니다. 우리 애들 그만큼 예쁘고 잘 어울린다는 이 말씀입니다. 호호호호. 엄마도 아빠도 복잡스러운 마음으로 고민이 많으셨어요. 무식하다 라고 정의 내리기도 그렇고 이게 뭐지 싶은 너무 적나라하고 발가벗은 느낌에 충격이 심하셨고요. 우릴 무시하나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할 텐데 무척 진지하셨습니다. 두 분 다요. 웃음기나 조롱 하나 없이 정말 진지하고 한편으론 경건할 정도로 당신 가슴이 절벽이라 영식이가 저 골았다고 한숨 쉬시며 말씀하셨어요.
아버님은 제 가슴 이야기 하시는 부분에서는 조금 부끄러움 같은 것 없이 옆에서 고개 끄덕이시면서 저와 엄마 아빠를 보시며 저는 며느리가 너무 좋아요. 못 우셨어요. 우리 네 식구 돌아오는 차 안에서 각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얼굴 못 들던 동생은 집에 오니 침대를 가로지르며 대굴거리며 웃어대는데 언니, 너 시부모가 알면 동네방네 다 알게 될 거라며 이 대한민국의 형부가 포경수술 언제 했는지 아는 처제 계십니까? 네, 제 동생은 압니다. 어디 동생뿐이겠나요? 장인, 장모 다 압니다. 어머니께서 저 초경 언제 시작했냐 안 물어보셔서 감사할 지경입니다. 제 동생은 아직도 형부 육 학년 때 포경소리 합니다. 비밀이란 없고 표현은 우리 사이에 뭐 어떻습니까? 하는데 너무 훅 들어오십디다. 저희가 준비할 틈도 없이요. 이건 뭐 쿨한 건지 무식한 건지 젖, 저퉁이, 적나라한 표현은 그냥 미용실에 모여서 말하는 아줌마들의 수다 언어. 상견례 며칠 후까지 저는 입 다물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생각 중이신 것 같아서요. 여동생은 아우 너무 싫어 하면서도 재밌기는 했다고 합니다. 그냥 단둘이 할 수다를 공개적으로 하는 것 같이 단어가 과격하여 깨더라 하더라고요. 머릿속에 생각나거나 두 부부 사이에 오고 가는 말은 그냥 하시나 봅니다. 희선이 네가 감당하겠어? 우리가 몇 번이나 뵀겠니? 네 의견이 중요하지. 딱히 나쁜 분들은 아닌 것 같은데 예전에 미정일 도배일 하셔서 그런가 이제 제법 가지시기도 하신 분들이 너무 생각 그대로 말하시고 예의가 없는 거 아닌가 싶은 느낌은 든다. 나중에 더 친해지면 어쩌나 겁난다. 영식이도 그러니? 영식 씨는 평범한 사람이고 딱히 말실수 없어요. 상견례 후 만났을 때 두 손으로 머리를 부여잡고 자기 포경 이야기 처가댁에 알려진 거 창피해하던 사람이거든요. 아, 미쳐. 우리 엄마 아빠가 기분이 너무 좋으셨나 봐. 밖에선 안 그러시는데. 낯설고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안 그러시는데 당신 기분에 아, 이제 우리는 한 식구구나. 식구끼리 무슨 체면치레면 벽이냐 하면서 그냥 아빠랑 말하듯 편하게 말하신 거래. 사돈도 이제 자식 공유한 사이니까 나는 이제 그 집 자식이기도 해서 숨길 거 없이 말씀하셨다네. 희선이 너 가슴 이야기하면서 혹시나 기분 나빠하실까 해서 내 얘기하신 거래. 가족 간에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일장 연설 들었다. 아, 그런 것은 좀 숨기셔도 되는데 친자식인 영식 씨도 처음 보는 폭주모드였대요. 슬쩍 제 생일을 물어보셔서 가르쳐준 적이 있었는데 우리 궁합을 보고 오신 모양이에요. 우리 둘 궁합이 서로서로 키우고 보호하는 기운이라고. 남자가 여자에게 조금 굽혀주면 더욱 좋다. 여자는 알아서 잘 처신하니 남자만 단도리해라. 소리 듣고 오셔선 저 아버님이 따라 내려와 보시기 전부터 무조건 여자 말 들어라 하셨대요.
궁합 믿는 분은 아니신데 그러신다고. 교회 다니시긴 한데요. 나이롱이지만. 상견례에서 이런저런 말을 너무 다다다 한 거 영식씨가 거의 울어가며 아직 결혼 진행 중이니 엄마 아빠 아직 예의 차려야 한다. 혼자 생각으로 우린 이제 한 가족이면서 내 자식은 당신 자식이고 당신 딸은 이제 내 자식이요 하고 그렇게 편안하게 하시면 안 된다고 하니 많이 후회하시면서 어쩌냐 걱정하시고 조심하겠다 하셨대요. 당신네들이 너무 좋고 분위기 풀려고 한 거라고요. 아기 없던 모습이었어요. 종합적으로 두 분 푼숙기가 다분하지만 저에 대한 애정은 낭낭하신 분들로 생각했어요. 앞으로 자잘한 말실수나 오버하는 것 익숙해지면 나아지리라 믿고 결혼할래요 했어요. 궁합을 보고 우리 둘 다 좋다는 것에 만족하셨다는 말에 제 마음이 움직였어요. 다른 집들은 이런 결혼하면 며느리는 죽소에도 입 다물고 진행하잖아요. 이분들은 여자 말 들으라며 결혼 전에 아들 다그치시는 분들의 아버님 지갑 속에 단 두 장 있던 오만 원 처음 본 제게 따라와 쥐어주신 그 모습이 컸지요. 애물하러 가는 날 여전히 엄마는 긴장하셨는데 우리 시아버지는 댁에 계시라 했지만 기어이 오고 싶다고 자기도 며느리 애물 장만하는 거 보고 싶다고 따라 붙으셨어요. 차 뒷자리에서 제 뒤통수를 어찌나 보시며 웃고 계시던지 우리 엄마가 오늘은 또 왜 이 양반들이 아무 말이 없나 하고 슬쩍 보니 두 분 다 웃는 인형처럼 눈주름 가득 만들어가며 제 뒤통수만 보고 계시더래요. 시부모님들은 상견례 날 같은 실수하지 않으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보였는데요. 엄마가 그날 잘 들어가셨습니까? 이런저런 말을 엿줬는데 예, 그나저나 실례가 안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실은 그날 하시면서 말씀하시다 훅 하고 자기 입을 막으며 입 다무셨어요. 엄마도 처음에 엄청 경계하셨는데 말 조심하려고 노력 많이 하시더라고요. 뒷좌석에서 두 분이 소곤소곤 친해지면 해. 아직 우린 애비사돈이니까 어려워해야 돼. 체면 차려. 하시는데 다 들렸고요. 참 분수처럼 머릿속에 생각나면 그 단어 그대로 말씀하시는 것이 흠이긴 해도 순박하시더라고요. 슬쩍 엄마 돌아보니 창문 쪽으로 고개 돌리시며 웃고 계셨어요. 애물 보러 가서 시아버지는 나 보기보다 돈 많은 놈이요. 이 집에서 제일로 비싼 거로 대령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며느리 두고두고 찰 거라며 아가 잘 때도 끼고 자라잉 하시는데 시어머니가 옆구리 콕 찌르시니 아니 잘 때는 벗는 거라잉. 시어머니가 또 콕 찌르니 아가, 마음대로 하거라잉. 다른 쪽에 뭐 없나 보러 가려는데 슬그머니 제 손에 사탕 쥐어주시고 먹으라고 입에 까넣는 신용하시더라고요. 두 개 주셔서 엄마 하나 드리고 제가 먹으니 흐뭇하게 바라보시고 기분 좋게 애물 보고 당신 아들 그냥 구색만 맞추면 된다고 사내 새끼 뭐 챙길 거 있냐고 제 것만 챙기시는데 엄마가 알아서 남편 거 챙기니 뭐라고 말씀하시려다 아버님이 입을 탁 막고 시어머니랑 저쪽으로 가시더라고요. 점심 맛있게 먹고 들어오는 길에 저희 내리는데 시어머니가 엄마에게 작은 상자를 주셨는데 들어와 보니 커다란 진주알 박힌 예쁜 진주 브로치. 그거 저희 결혼하는 날 시어머니랑 세트로 한 포기 다시고 저희 결혼 치렀습니다. 시국이 이래서 간단하게 국내여행 돌고 신혼여행 마치고 오니 아버님과 어머님이 이제 우리 식구 되었다며 함박웃음으로 반겨주시는데 시끌벅적 순간순간 남편이나 저를 애기 취급하듯이 아가 힘드니깐 빤스 같은 건 네가 빨아입어라 영식아 알았제? 옷도 홀랑홀랑 벗지 말고 빨래 바구니에 잘 담아놓고 그리고 목욕 매일 해라잉. 냄새나면 여자들 다 싫어한다. 애미도 도망가. 앞으로 똥도 싸면 밑 잘 닦고 물로도 헹구고 그래잉? 너 이제 홀몸 아니다. 표현이 거칠어서 그렇지 제가 할 말 대신해 주셔서 부끄러워서 얼굴 빨개져서 그냥 웃고 말았어요. 시어머니가 말씀하시고는 잉? 하시며 제 표정 살피시다 쿡쿡거리는 저를 보시고는 안심하셨던 듯이 내가 많이 푼수제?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사실 아버지나 어머니나 어려운 자리에서 제 가슴 크다고 젖이라는 표현도 좀 부끄럽고 흔한 표현은 아니어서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거기에 제가 가슴 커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따돌림 당하고 좀 힘들었었거든요. 저는 낯설고 당장 시부모님이란 생각에 굉장히 어려웠는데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셔서 적응도 안 되고 놀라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저희 가족이니까 서로서로 조심할 거 조심하고 저도 어머님, 아버님 말씀에 일일이 스트레스 안 받게 할게요. 조금만 순하게 표현해 주시고 저도 조금씩 부모님 말씀 적응하고 알아드릴게요. 말씀드리니 미안하다. 우린 너가 너무 좋아서 어려운 자리였지 그 자리가. 그런데 우린 좀 막 떠들어가지고 생각나는 대로 주워 섬겼다. 미안하다 아가. 네 체면도 챙겼어야 되는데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후레한 것들이 아가를 힘들게 했니? 요즘 티비에 나오는 학생들 막 자살하고 하고 그런 거지? 안 놀아주고 거짓말로 사람 몰고 그거 쌍것들 젖도 없는 아니 아니 가슴도 없는 것들이 그 지랄 했지? 나는 저도 가슴 없지만 없으면 더 곱게 썼는데 안 그래요? 그럼 그럼 나는 당신 가슴 없었어도 마냥 좋았어. 마음이 이뻐서.
가슴 큰 게 왜 욕먹을 거였는지 모르겠지만 고년들이 못된 거고 숭한 것들이지. 아가, 네 잘못 없다. 내가 영식이 저거 전문 물리고 아가 바짝 골아서 당해보니 소중함을 알아서 수술 말고 타고나기를 어미로 힘들이지 않고 그렇게 잘 먹이는 사람이 있다. 그래, 이 양반도 처음 볼 때 영식이 저건 그랬어도 손주는 적극정 없겠다 싶어 푼수같이 그랬나 보다. 나도 그랬고. 돈이란 거 이제 생긴다고 생겼어도 애기는 어미 품에서 젖 흠씬 빨아야 잘 크고 일생 건강하다. 숭한 마음으로 그런 건 아니다, 아가. 주말이면 자주 부모님 찾아뵙기도 하고 찾아오시기도 하고 친해지면서 거친 말투도 어느 정도 적응도 되기도 하고 체면보다도 감정에 솔직하신 분들이라 악의도 없고 시원하더라고요. 부자 되었다고 의시되는 것도 없으셨고요. 특히 티비 보면서 못된 놈들 나오면 어머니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게 웃긴 게 두 분 다 본인 연령보다 한 스무 살, 서른 살 더 위에 연세분들이 하신 말을 하시더라고요. 두 분 다 어릴 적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키우셔서 그렇대요. 처음에 절 놀라게 했던 그 말들, 똥꼬 저통이니 똥광생이니 하는 말이 비하나 그런 게 아니라 어릴 적 시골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자라서 집에서 아들들한테나 애정표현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거더라고요. 다른 낯선 곳이나 모르는 사람에겐 절대 안 쓰셔요. 아가, 너는 애긴 네가 키워야 한다. 손주가 우리 말투 닮으면 안 된다. 무식해 보여서 이제 안 쓰려고 해도 자꾸 튀어나와 하시는데 재밌어요, 이제는. 저 말투로 누구랑 싸움 붙어서 진 적이 없으시대요, 두 분이. 아버지가 특히 대박인 게 미장일 하러 다니시면서도 여자 저리 가라. 어찌나 말씀을 잘하시는지 미용실 하셨냐는 소리 많이 들으셨대요. 푼수 같지만 악의 없는 분들이라 저도 적응하며 지내던 어느 날, 아가, 마트 털러 가자. 아버지가 쏘신다니까 한 살림 장만해가라. 호출받고 시부모님이랑 카트 두 개 끌고 마트 사냥 중이었지요. 제 앞으로 어떤 여자가 캡모자 쓰고 쫙 달라붙는 추리닝 입고 카트 끌고 가다가 핸드폰 본다고 갑자기 멈춰서는 바람에 그 여자 카트랑 제 카트랑 부딪히게 되었어요. 죄송합니다. 습관적으로 말했는데 에이 씨팔. 낮게 욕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 소리에 놀라고 시아버지도 고개를 번쩍 드시는데 안광이 번뜩였어요. 자기한테 부딪힌 것도 아니고 카트끼리 부딪힌 건데 욕을 들으니 저도 기분이 상해 있는데 캡모자 쓴 여자가 저를 째려보더라고요.
옆에 시부모님 떡 버티고 있어 두려울 게 없어서 저도 마주보는데 낯익은 얼굴, 재수 없는데 난 익어요. 애가 좋아하던 남자애가 저 좋아한다는 소리 듣고 남자애들이 실은 가슴 만져보려고 대시하는 건데 하며 걸레만 꼬이는 걸레는 취급했던 그년이더라고요. 인연도 절 알아봤는지 제 가슴을 쭉 훑어보더니 채, 그래요. 그년 맞네요. 껌딱지 가슴 보니. 저도 모르게 가슴이 콩닥콩닥. 인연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지난 학창시절 받았던 상처가 생각나서 카트를 꼭 쥐고 주저앉지 않으려고 버텼어요. 아가 왜 그냐? 시어머니가 제게 물으시는데 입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어디? 지가 갑작스럽게서도 카트 부딪힌 거 가지고 대뜸 십팔 육질이요. 어느 쌍년에 가서 나가. 아버지가 벌어가시니 인연이 아버지를 유야를 훑더니 갈 길 가요. 그 모습 보니 제가 기분이 상하더라고요. 야, 우리 아버지 말씀 못 들었어? 잘못했다고 안 해? 니네 아빠였니? 어쩐지 행색이며 말하는 거며 무식이 철철 넘치더라. 어릴 때 천하게 가슴만 수박만 하던 년이 크니까 가슴 좀 줄었네. 못 처먹어서 그런가? 하기에 여전히 가슴 공격하네. 너는 얼마나 잘 먹고 살았기에 이날 이때까지 가슴이 껌딱지니? 야! 하면서 인연이 카트를 저쪽으로 밀더니 제게 덤비는데 거의 동시에 아, 그 호로잡년이 인연이었구만 하면서 시어머니가 바로 인연 모자를 확 낚아채 던져버리시곤 바로 머리채 잡고 바닥으로 철푸덕 내다 꽂으시더라고요. 요년 때문에 우리 새아가가 마음에 상처받았었구만. 네가 우리 아가 가슴 크다고 욕했냐? 너야말로 그 정성으로 우유라도 처먹고 저통 좀 키우지 그랬냐? 우리 귀한 손 낳고 키울 몸인데 몸보다 귀한 마음에 생채기를 냈어? 이 호로년이? 네가 위아래로 훑어보면 어쩔 건데 요년아. 욕 좀 하냐? 이 삐리리하고 삐리리한 년아. 삐리리한 것을 쭉 해서 삐리리 던져버릴까 보다 쌍년이. 삐리리 하냐? 삐리리 해봐라 이년아. 어디서 별것도 아닌 게 찢고 까불어. 동시에 사람들이 기웃거리자 인연이 우리 며느리 중학교 고등학교 따라다니며 왕따 주동한 년이랍니다. 가슴 크네 어쩌네 하면서요. 하시더니 그 시간에 네 저통이나 키워 이년아. 마음을 키워서 저통인 척이라도 하던가 시부랄 것이. 네 젖이 문제지 누구 가슴 보고 지랄이야? 이쁘기만 하구만. 다음은 시아버지가 제 눈을 가리셔서 자세히 못 봤어요.
숭앙께 보지 말거라. 걱정은 말고 애비 돈 많다. 저거 고소하면 애미 애비가 물어주면 돼. 내 새끼들은 돈 없어 수모당해도 참았는데 이젠 안 참아도 되잖냐. 네 시어매가 지난 서름 다 터트릴란가 보다. 어머니가 뭘 어쩌신 건지 악어에 쫓기는 사람처럼 엉엉 울먹으며 깨악깨악 비명지르며 집단에 도움 청하는 모양인데, 뭐야? 저 여자가 딸 왕따 시켰대. 아니, 아, 그러며 수군대는 사람들 소리 들리더라고요. 호출받아온 마트 요원이 어머니를 떼어놓자 그년이 경찰 부르라고 난리쳐서 저희는 사무실로 갔죠. 처음 몸에 딱 달라붙은 그 신축성 좋은 추리닝이 쭉쭉 늘어나 있고 머리 안 감아서 모자 썼던 건지 떡진머리 군데군데 어머니께 쥐어뜯겨서 각설이 행색이고 얼굴은 눈물 콧물 범벅에 바닥 때끝물이 줄줄 바닥 먼지가 하얗게 머리에 들러붙어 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당당하게 출동한 경찰에게 상황 다 불러주시고 전현에게 억울함을 고소하라고 당당하게 선포하고 우린 카트에 담아둔 물건 결제하고 왔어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가, 너 대신 내가 쥐어 뜯어줬다. 괜찮다. 이애미는 징역을 하겠냐 어쩌겠냐. 벌금 나오면 내면 된다. 애미도 다 생각 있게 쥐어 패준 거야. 아무리 해봤자 전치 사주 안짝이다. 혹시 마음속에 전현 때문에 생긴 상처가 있다면 이 애미한테 쥐어뜯긴 전현 모습 생각하면 날려버려라잉. 친구들한테 꼭 이 얘기 해라잉. 앞으로 너 건드리면 우리를 상대해야 될 거라고. 안 그래도 그년이 페이스북에 자기 폭행당했다며 글 올리는 바람에 소문은 다 났는데 딱히 편드는 친구들은 없고 말로만 그러지 마시고 고소하세요 하는데 잠잠하네요. 그 페이스북에 걔 대학 동창 몇이 너 중학교 때부터 왕따 주동했었냐며 비난하는 댓글들 실시간으로 삭제하더니 지웠더라고요. 친구들은 혹시 년이 고소하면 재판에 서서 증언해주겠다며 오히려 저는 페이스북 보고 연락 오고요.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아직도 툭툭 옆에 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푼수처럼 말씀하셔요. 특히나 저희 관련된 이야기에는 체면도 뭣도 없으셔요. 가끔씩 근사한 곳 가서 외식할 때도 직원 보기 민망할 정도로 영식이 힘 좀 쓰냐? 아는 즐기다 나아라잉? 막 묻고 그러셔요. 아무리 돈이 생겼어도 때 못 벗는 촌놈 촌년이라고 웃으시는데 전 이제 그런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좋네요. 평범한 게 편한데 어쩌면 평범하지 않은 시부모님이 좋아요. 감사하고요. 아이 낳으면 무조건 아이는 제가 키우라셔요. 당신네는 일절 놀아주지도 입도 뻥끗 안 하시겠다고. 대신 제 옆에서 똥만 치워주시겠다는 시부모님. 말버릇 혹시 닮더라도 옆에서 제가 그때마다 바로바로 교정해주려고요. 세련되지 않은 투박한 사랑이 주는 맛이 또 있더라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